해줘야죠. 니마 잘하면 된다. 그렇죠. 니마 잘하면 된다. 이런 걸 고정적인 멘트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간에 딱 시작할 때 오른손을 들고 때리면서 잘해봅시다. 니마 잘하면 된다. 이건 고정적인 멘트예요. 엠씨들이. 그래서 이런 멘트들을 많이 알고 있으면 뭐 진행하는데 편하겠죠. 그죠? 저도 이렇게 진행하는 걸 보고 느낀 거거든요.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왼손 한번 들어보시고, 양손 들어보시고, 깍지 한번 끼보세요. 예, 깍지만 끼면 경상도 사람들이 디비뿌립니다. 성격이 급해갖고. 제 어디 가도 구십 퍼센트는 깍지 끼러 가면 이 디비뿌리에요. 이게 사람이 성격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게 어디 가도 커피 자판기 보면 하면 눌리고 땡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 다 탑니다. 이거 잘못하면. 맞잖아요. 그죠? 경상도 그만큼 급해요. 자, 쭉 올리면서 따라합니다. 소리를 쭉 지르면서 내 미래를 생각하면서 야라고 크게 한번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집어넣은 만큼 내려온다. 오른쪽으로 가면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우라차차차차 시작. 자, 왼쪽으로 가면서 자라차차차차차차. 뒤, 뒤로 가면서 뒤라차차차차차차. 이때 난민구 안 보이도록 조심해 주세요. 이 발로 올라가가지고 난민구가 보여주면 보여주는 사람은 괜찮은데 보는 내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런 거는 고정적인 멘트예요. 고정적인. 사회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적인 멘트. 자, 처음에 십오 초에서 삼십 초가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된다. 토끼는 귀를 잡아야 되고, 고양이는 목덜미를 잡아야 되고, 또 뱀은 대가리를 잡아야 되고, 사람은 마음을 잡아야 돼요. 마음을 무는 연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스트레칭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죠. 자, 한번 틀어보세요. 예. 이거 잘못 틀으면 인생이 베베 꼬입니다. 잡아야죠. 중심 차려갖고 틉니다. <laughs> 그렇죠? 꼭 틀라 그러면 여기도 제가 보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거는 통계학적이에요. 꼭 틀라 그러면 요래 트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촌에서 구십 퍼센트 다마나이케 나오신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예. 그렇죠? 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 있죠? 이건 자기 아버지 짜장면 반죽하다가 가가지고 스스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다 틀어주세요. 예. 틀어주시면 자기 호박을 감싸주세요. 자기 호박. 호박은 여기입니다. 여기. 예. 마주 보세요. 마주 보시고. 자, 하, 서로 마주 보시고. 예. 제가 위로, 그러면 이걸 위로 쭉 올리면 돼요. 알겠죠? 위로. 마, 마주 보시고. 밑으로. 위로. 밑으로. 뒤로 하면 이걸 뒤로 당기면 돼요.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자, 앞에 본게 가간치도 않지요. 그죠? 이상. 보통 이럴 때 멘트는 이상 화면 조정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텔레비 볼 때 화면을 조정하잖아요. 그죠? 예. 그런 멘트들을 많이 쓰.